매일 밤 2시 47분. 당신이 편의점에 가는 시간을 이 남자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29살 회사원 민지, 강남구 역삼동에 거주합니다. 매일 야근 후 집 근처 편의점에 들르는 것이 습관이었죠. 오늘도 야근, 진짜 피곤하다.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이나 사가야지. 하지만 민지는 몰랐습니다. 지난 2주간 자신의 모든 동선이 기록되고 있다는 것을. 첫 번째 이상한 점은 인스타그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익명의 계정, 매일 민지의 스토리를 확인하고 있었죠. 이 계정, 뭐지? 팔로워도 0명, 팔로잉도 0명. 프로필 사진도 없는데 내 스토리는 매번 다 보네? 처음엔 그냥 무심코 넘겼습니다. 누구나 한두 개쯤은 있는 이상한 팔로워라고 생각했죠. 뭐, 그냥 모르는 사람이겠지. 그냥 차단할까? 아니면 그냥 둘까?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3일 후, 민지는 이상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그 계정이 자신의 게시물을 올린 지 정확히 3분 후에 확인한다는 것을. 이상해. 내가 사진 올리면 항상 3분 안에 조회가 돼. 마치 알림을 켜놓은 것처럼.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계정은 민지의 스토리뿐만 아니라 민지가 태그된 모든 게시물, 민지가 댓글 단 모든 게시물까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 사람 나만 계속 찾아보는 거야? 친구들 게시물까지 내가 나온 사진만 골라서 보고 있어. 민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집요하게 관찰하고 있다는 것을. 그날 밤 11시 30분, 민지는 평소처럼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하지만 뭔가 시선이 느껴졌죠. 왜 자꾸 뒤가 신경 쓰이지?
누가 있는 건가? 민지가 라면을 고르는 순간 냉장고 유리문에 비친 뒷모습, 입구 쪽에 서 있는 후드 입은 남자가 보였습니다. 저 남자, 왜 저렇게 서 있지? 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서 있기만 해. 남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민지만 바라보고 있었죠. 민지가 고개를 돌리려는 순간, 어? 갑자기 안 보여. 어디 간 거야? 남자는 사라졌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다음 날, 민지는 건물 관리사무소에서 CCTV 열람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죠. 저 사람 매일, 매일 밤 나 기다리고 있었어. 지난 2주간의 CCTV 기록, 그 남자는 매일 밤 민지가 집에 도착하기 10분 전부터 건물 앞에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야근하는 날은 더 늦게 와. 내 퇴근 시간을 어떻게 알아? 더 충격적인 것은 민지가 편의점에 갈 때마다 그 남자도 같은 시간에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마치 민지의 동선을 모두 파악하고 있는 것처럼. 이게 진짜야? 이 사람 지금까지 날 미행한 거야? 내 모든 일정을 알고 있는 거야? 그날 밤 새벽 1시, 민지의 휴대폰에 알림이 왔습니다. 현관문 보안 센서가 작동한 것입니다. 누가 문 앞에 있어. 현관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했어. 민지는 떨리는 손으로 현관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문구멍으로 밖을 봤죠. 누가 서 있어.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서 있어. 그 남자였습니다. 후드를 깊게 눌러쓴 채 민지의 집 문 앞에 서서 그저 서 있었습니다. 마치 민지가 문을 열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경찰, 경찰 불러야 해.
근데 전화하면 저 사람이 내 목소리 들으면. 도착했을 때 남자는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하지만 CCTV에는 모두 기록되어 있었죠.
CCTV 확인 결과 해당 남성은 새벽 1시 7분부터 1시 52분까지 45분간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피해자님, 이 남성은 당신 회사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자주 가는 그 카페요.
그 카페? 내가 매일 아침 들르는. 그럼 저 사람은. 그 남자는 민지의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생활 패턴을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민지가 매일 그 카페에서 카드로 결제할 때마다 그의 눈에 이름이 보였고 SNS로 민지를 찾아낸 것입니다. 그 남자는 스토킹 범죄로 기소되었습니다. 하지만 민지의 일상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바뀌어 버렸죠. 전 그냥 평범하게 살았을 뿐이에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사고, 인스타에 일상 올리고, 그게 다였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릅니다. 당신의 작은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당신을 추적할 수 있는 단서가 된다는 것을. 카드 결제 한 번, SNS 게시물 하나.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누군가 당신의 모든 것을 알아낼 수 있어요. 현재 대한민국의 스토킹 범죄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중 70%는 일상에서 시작됩니다. 카페, 편의점, 헬스장. 우리가 매일 가는 그곳에서 여러분, 제발 조심하세요. SNS에 위치 정보 올리지 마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 가지 마세요. 그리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신고하세요. 기억하세요.
스토킹은 범죄입니다. 당신의 불안한 감이 그냥 기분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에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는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 범죄 사건과 현실 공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안전을 위한 이야기 계속됩니다. 그리고 오늘 밤 집에 가실 때 뒤를 한번 돌아보세요.